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 채널입니다. 오늘은 매력적인 오십 대가 되기 위해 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력적인 오십 대가 되기 위해 해야 할 세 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맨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더더기 없는 채널 아시죠? 바로 내용 들어갑니다. 매력적인 오십 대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내용입니다. 끊임없이 뭔가를 배우는 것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나이 오십이 되어도 이 사람은 자신의 발전을 위해 또는 자신의 미래를 위해 뭔가를 꾸준히 배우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주변에 알려지게 되면 사람이 달라져 보일 만큼 매력도가 올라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언가를 배우는 것에 귀찮아하고 시간을 내기 어려운 상황일 겁니다. 그럼에도 시간을 쪼개서 자신을 위해 뭔가를 배우는 것에 열중하고 있는 당신을 옆에서는 매우 매력적으로 보고 있을 겁니다. 조금은 서툴고 조금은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꾸준히 뭔가에 몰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예를 들면 요리를 배운다든지 만들고 싶은 앱을 만들기 위해 코딩을 배운다든지 아니면 캘리그라피를 배운다던가 댄스를 배운다든지 공예나 가구를 만드는 것 등등 생각만 해도 가슴이 떨리지 않으신가요? 매력적인 오십 대가 되기 위한 두 번째 내용입니다. 외적인 모습에 신경을 써보는 겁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젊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외모를 가꾸는 일은 자존감을 높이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삶의 기술이다 라는 말도 있듯이 자신의 외모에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순간부터인가 사진 찍히는 것이 싫어지고 거울 속에 비춰지는 나의 모습이 싫어질 때가 있지는 않으셨나요? 나이 오십에는 될수록 옷을 잘 입어야 합니다. 너무 비싼 것은 필요 없겠지만 깔끔하고 산뜻한 느낌만 주면 됩니다. 구두만 고집하지 마시고 운동화도 신어보세요. 몸의 관리도 어느 정도 되어야 옷을 입었을 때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염색도 가끔은 해보세요. 요즘은 셀프로 집에서 염색하는 상품도 있더군요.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몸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 향수의 도움도 받아보세요. 너무 비싼 것은 필요 없고 산뜻한 느낌과 아재 냄새만 없앨 수 있다면 오케이입니다. 매력적인 오십 대가 되기 위한 마지막 내용입니다. 바로 말투입니다. 해서는 안 되는 말을 먼저 알고 그것을 끝까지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 봅니다. 말투를 부드럽게 하고 품위 있고 차분한 말투, 그로 인해 따뜻한 품성이 뿜어져 나옵니다.
나니깐 이런 말 해주는 거야. 선배가 말하면 무조건 예라고 해. 직장이 취미야. 승진하려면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지.
이런 말보다는 그동안 살아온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세상과 새롭게 소통해내려는 말투, 그것부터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왜 라는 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대부분 왜 라고 묻고 나서 답을 주려고 주저리 주저리 덧붙여 얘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다. 나니까, 아빠니까, 선배니까, 팀장이니까 해주는 말이다. 이런 말은 이제는 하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얘기를 할 때 편을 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후배나 가족 중에 회사를 그만두었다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얼마나 회사가 그지 같았으면 내가 그만뒀겠냐. 많이 힘들었지? 이제 좀 쉬고 여행이나 좀 해.
이런 공감의 말을 해준다면 당신은 대화하고 싶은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은 매력적인 오십 대가 되기 위한 세 가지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 중에서 아마 제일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말투인 것 같습니다. 말투는 바로 당신 자신을 높이는 일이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